여기 루시우 밀었어.
아, 거짓말처럼 오른쪽으로 나와.
루시우 밀었어. 까비. 라인 볼래?
어이구, 나 안 보여, 라인님.
라인. 라인 봐봐. 이거 라인 개무리하는데?
아이고,
나 힐 해줘야 돼, 힐.
힐 키고 있어요.
라인님 가봐, 나 주방 있어.
이속. 다이벤. 라인 밀었어요.
맞아야 돼.
상대 라인 필.
아라, 이 새끼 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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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님, 뒤에, 라인.
나 앞에 밀어, 앞에 밀어.
이속.
라인님 빼, 라인님.
나와야 되는데.
뭐 앞에 밀지. 다 피일인데.
좀 아깝네.
우리가 한 명 먼저 잘렸어요.
뒤에 아나랑 자리야 있어가지고 못 밀어줬어.
음. 우리 뽕도 있어요. 괜찮아요.
자탄도 있어. 상대도 자탄 있겠다.
천천히 가요. 우리 둘 없어.
화강 좀.
우리 둘 없다니까?
어,
공 줘볼래요?
쟤네 자탄 있어, 쟤네 자탄 있어.
아, 나?
밀어봐, 이속 켜봐, 이속. 이속 켜놨어요.
이속혀, 이속, 이속.
이속이에요. 더 어떻게 킬까요?
네, 높여주세요. <laughs>
밀어봐요, 라인 밀어봐. 앞에 밀어봐요, 앞에 잡자.
디바 봐줘요. 우리 아나 물려요.
주방 줬어, 주방 줬어.
주방, 저 주방 줬어요? <laughs> 저 주방 줬어요? 야, 못 봐서.
디바한테 물리는 거 살려줬더니.
아,
이속이에요. 2층 야타, 2층 야타.
자탄 타요.
디바님 이거 2층 와줄래?
이바님이 맞아요.
아, 뺐다.
예. 초월 끝나면 뽕 줄게,
이거
깜빡
초월 끝나면.
자폭 쓰지?
던지지, 이거.
자폭 왜 안 썼어요?
아, 잘못 줬다, 씨.
아이고, 자자하지.
뭐다, 얘네 못 올 거야. 아, 뭐네.
음,
여기 마피방인데 방장님이 안 쓰시는 건가?
상대 자탄 차겠다.
어떤 거요?
마이크요?
자폭이요? 아, 마이크.
이번에 저희 궁 쓰지 말고 그냥 하죠.
당장, 센터
자탄, 쟤네 자탄.
궁 쓰지 말고 해요, 이번에.
디바님 먹어주세요.
아, 타이밍 먹혔다.
이속이에요.
나이스.
죽였.
달립시다.
천천히.
아, 비트 없어요.
빼면서, 빼면서. 아, 글로만 못 막아주는데.
미안해요. 아, 라인 재우러 갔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니, 망치 박힐까봐 없이 몰랐어. 그래도 나 혼자 죽는 게 낫지 않아? <laughs>
이속 트고 저기 안에 들어와요.
어, 아. 루시우 나 데리러 왔어.
어, 왜 반대?
가는 중 미안해요. 빨리 갈게요.
상대 루시우 뒤에.
어, 뒤에 루시우 있다.
다.
선초월.
오케이.
뭐야 이거.
자리님 나와요, 그쪽에서.
어, 괜찮아요.
아! 이런.
아, 누웠다.
다 누웠다, 이거.
아이, 늦었다.
아비.
아나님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가고 싶어. 나이스. 잘 때렸다, 이거. 아, 이번 거 좋았어요.
<laughs> 나이스 라인.
이속이에요.
달려용, 달려용.
한번 밀었어. 아이고.
나왔어, 나왔어.
아이고. 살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저 힐 좀요? 오케이. 키고 있구나.
힐 키고 있어요.
응. 어, 제발 주방 되나, 이거?
야, 이거 어떡하지?
얘 주방 되나?
주방 없어, 주방 없어.
오케이. 뽕 줄래요, 이거? 오케이.
주방 있어, 주방 있어.
디바 재워놔, 디바 재워놨어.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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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자리. 오케이, 나이스.
앞에 하자, 앞에 하지 마.
아, 이거 궁. 우리 궁이 없는 상태인데 자탄 너무.
아리아님 쭉 빼봐. 우리 아무도 없어.
자탄 찰 듯 이번에.
이속이에요.
저 뽕도 있어요, 라인님.
이속 켜볼래요?
이속이에요, 계속.
응 줄래요? 뒤에 못 막아줘요.
아, 나 죽었다, 밀렸다.
더 유리해요, 더 유리해요.
나이스.
여기 송하나, 송하나.
정리부터, 정리부터. 밀어요, 밀어요, 밀어, 밀어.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점수 3대 0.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저분이 내 야타 뺏었어!
이 픽밴 안 돼요?
누구야, 누구?
야타 내 거 뺏었어!
아, 우리 라인 잘하던데. 아니, 근데 그런 말 없긴 했는데.
아,
<laughs>
라인 3시간도 안 했을 텐데.
우리 채연님 라인 좀 볼까?
아빠는?
라인 못하면 제가 할게요.
라인 좀 볼까? 라인 좀 볼까? 이런.
나 뭐예요? 왜 안 받아?
하고자만 꼭, 오케이.
에휴, 씨발, 전화 끊고 온 개같은 레알.
뒤에서 하죠, 뒤에서.
어,
주방 빠졌다.
디바 우리 쪽으로 밀었어요.
자리 해줘야 돼, 자리 해줘야 돼.
있어요.
힐 주고 있어, 힐 주고 있어.
이속이에요.
자리 필, 자리 필.
빼자, 빼자.
라인 잡았으면 좋겠는데, 못 잡나?
못 잡아요?
못 잡아요.
나이스.
나 초월 돌아요.
아, 잘못 던졌다.
단차요.
뽕도 곧 차요.
볼륨업 있어요?
있어요.
이렇게 아껴봐요.
힐 밴 많아요.
돌아요?
뽕 있어, 뽕 있어, 라인.
뽕이랑 이속이랑 켜볼래요? 뽕이랑 이속?
형 먼저.
쳤어요.
야, 싹 다 묶었다, 싹 다 묶었다, 진짜.
힐 밴 아까 써가지고.
나이스.
이속이에요.
안 와봐줘, 안 와, 안 와. 오케이.
라인이 그걸 밀치면 내가 왜 잡노? 오케이, 나이스.
우회전?
잡으면 됐지. 뒤에 디바 있는데?
어, 있다, 있다.
빼야 돼요.
자탄 또 차요.
나 초월.
망치 차야. 주방 빠지면 자꾸
아, 잘못 던졌다. 아이씨. 내 1벤 아까운 1벤. 저 1벤. 이거 아껴놓을게요, 힐 밴.
던져볼래요?
아유, 미안해요.
저 그쪽에 비트 못 써줘요.
와우. 원래 우리 비트 안 꼈구나. 오케이.
해빙.
오빠는 살릴 수 있을 것 같아.
나 이거 안 꼬여.
아니 근데 들어가는 거 맞아?
안 들어갈 거예요?
우리 안 꼬여, 우리 안 꼬여, 안 꼬여. 라인 내려.
상대 자탄 찰 거예요 이번에. 미안해, 주방 잘못 줬다.
괜찮, 괜찮.
아, 씨발.
어, 어머나.
아이고.
우리 회사 죽었다. 이속이에요.
나 잔다.
뽕도 있어, 뽕도 있어.
나 1초만 기다려줘, 1초만.
줘볼래요, 뭐? 아, 이거 안 껴도 되는데.
와, 힐 밴 왜 이렇게 잘 막아?
계속, 계속, 계속.
이속이에요, 계속.
뒤에 다 놓았다.
아이고, 나 주방 좀
와우. 녹았어, 녹았어.
빼야 돼, 빼야 돼.
까비.
봅시다.
우리 하는 거 1인공 걸게 그냥.
오케이. 아니, 우리 다 이쪽에 있어.
오른쪽 갈게요.
오른쪽 간대요.
다자 하죠, 이번엔.
아이고. 우리 다리야 죽어버렸네.
그래, 못 미나?
이거 앞에 안 와줘.
아.
아리아가 없는데?
망치 조심해봐.
초월 있어. 나노도 있다.
아, 너 조금 멀었어. 오케이, 차겠다. 하면 얘기할게요. 샀어요, 샀어요.
줘볼래요?
라인.
힐 밴 두 명, 두 명, 두 명.
밀자, 밀자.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이쪽에 라인, 이쪽에 라인. 라인 잡아줄래요?
어, 뭐야.
아이고, 나이스.
뭔 일이래?
깜짝아, 죽는 줄 알았어.
나랑 라인님 2층.
어, 뭐야, 아나, 아나, 뒤에.
나이스, 나이스.
궁 올라왔는데 아나가 있네.
숨어 있었나봐. 할 수 있어. 혜연님 할 수 있어.
2층 온다. 디바, 디바, 디바.
떨어졌어, 떨어졌어. 자리야 떨어졌어, 자리야 떨어졌어.
뒤로 가자, 뒤로.
어디로 오는 거지? 정면?
전에 거기 혼자야.
야타는 살렸는데.
라인 1벤.
빼면서 하자, 빼면서. 공백 없어요.
우리 라자 1벤이야.
빼면서, 빼면서, 빼면서.
나이스.
먼저 걸어도 돼요, 이거. 자자 가자, 이번엔. 나 잔다.
1벤.
밀자, 밀자.
이속.
1변 막았어요. 어, 다 필, 다 필. 볼륨업 몇 조예요?
약간 또 차.
초월 먼저.
볼륨업 몇 조?
지금 물으면 의미가 별로 없지 않을까요? <laughs>
아, 이거 물어보는 거, 물어보는 거.
뽕 있어, 뽕 있어.
아낄게요. 콜하세요.
쟤네 브리에요, 브리야, 브리야.
이렇게. 주방 빠지면 갈게요, 아까처럼.
이봐 자요.
가자, 가자, 지금 가자.
이속이에요.
아, 미안. 잘못 줬다.
괜찮, 괜찮.
이제.
나이스.
똥꼬씨 수고했어요.
한씨도 수고했어요.
안녕히 계시와요.
좋은 하루 되세요.
꽃이도요.